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마태복음 12장 31절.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. 아멘. 성령. 성경에서는 성령은 성령의 검이라고 합니다. 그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, 즉 율법의 상징입니다. 이 성령을 모독하는 것, 즉 율법을 모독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용서를 받지 못한 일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, 즉 율법은 은혜로 받습니다. 은혜로 받는 것은 세례라고 합니다. 세례는 종류가 세 가지 있습니다. 물세례와 성령 세례와 불세례입니다. 예수께서 세례 요한 통하여 물로 물세례를 받으셨습니다. 예수께서 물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하늘에서 예수에게 내려왔습니다. 이것이 성령 세례입니다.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교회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것이 이것이 불세례입니다. 예수의 육체에는 예수의 영혼과 성령의 두 가지 있습니다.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사망하실 때 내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겼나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뜻은 예수 육체에 있던 예수의 영혼이 빠지고 예수께서 사망 후에 육체에는 성령이 남아있습니다. 이 육체가 3일 동안 무덤에 있다는 것은 성령이 3일 동안 지옥 속에 불 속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 목적은 율법을 태우기 위함입니다. 영원히. 율법의 목적은 심판입니다. 정죄입니다. 그래서 율법을 태운다는 것은 심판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. 이것이 교회가 율법에서 심판에서 해탈하는 것, 죄를 속죄하는 것, 율법에서 구원 받는 것이 이 일입니다. 교회는 하늘에서 혼인잔치하는 동안 성령 불 속에서 계속 영원토록 율법을 태웁니다. 그것은 교회에서 죄가 없기 위하여 그 율법이 교회죄를 심판할 수 못하게. 이것이 성령 모독입니다. 성령은 이거 하기 위해서 영원토록 불 속에서 삽니다.
그래서 에덴 동산 하나님의 나라에는 성령이 보이지 않습니다. 대신 바람 부릅니다. 그 바람이 성령입니다. 호흡입니다. 지옥불 속에서 성령이 살아있고 성령의 호흡이 하나님의 나라를 덮습니다. 이것이 생명입니다. 성령, 하나님이 예수, 이 삼위일체가 죽고 대신 교회는 살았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아멘.